안녕하세요, 지소장입니다. 어, 호원동에 있는 그 단층짜리 단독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화장실 천정 설치가 될 거고요. 내일은 도기가 설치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도배부터 시작해서 마감 공사가 진행될 텐데, 마감 공사 진행하기 전에 한 번 더 현장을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필름, 현관문에 필름 작업된 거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현관에 이렇게 타일이 시공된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지금 여기 이제 신발장이 이제 생기게 될 거고요. 여기는 저희가 이제 삼연동 중문 설치하기 위해서 폭을 미리 맞춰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위에도 박공 형태의 지붕이었어서 이렇게 인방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신발장 뒤쪽으로 이렇게 분전함과 통신함을 옮겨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안쪽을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십이 밀리미터 문선에도 필름 작업이 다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문까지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뭐 몰딩 작업이라든가 도어 작업들, 그런 작업들이 이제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기 어제 이제 타일 작업했는데요. 삼 일에 걸쳐서 진행을 했고요. 지금 바닥과 벽, 저희 고객님이 골라주신 타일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수 배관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보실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양변기 수도겠죠? 그리고 여기 이제 세면대 수도, 세면대 배수, 그리고 메인 배수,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 이제 거울장 밑으로 콘센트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빼놨고, 오늘은 이 위로 이제 천장 작업이 진행될 거고요. 저 위쪽에 구멍 뚫어 놓은 거 보이시죠? 이제 저쪽으로 자바라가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환풍기 설치해드리고자 구멍을 뚫어 놨고요. 샤시도 이렇게 교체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되게 깔끔해졌죠? 아마 이전 사진이랑 비교해 보시면 어, 깔끔해졌다고 느끼실 거예요. 어, 그리고 가까이 와서 한번 보시면 여기 바닥에 이제 여기가 양변기 자리, 기존에 있던 양변기 자리 그대로 활용하고요. 여기는 그냥 수도꼭지가 하나 있었는데 굳이 없앨 필요 없어서 수도꼭지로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이쪽에 세면대가 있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콘센트가 다 노출로 기존에 사용하고 계셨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매립 형식으로 해서 콘센트 만들어 드렸습니다. 샤시도 교체해 드렸고, 여기가 이제 단점이 뭐냐면 박공지붕은 아무래도 가운데가 높고 끝에가 낮잖아요. 낮으니까 낮은 곳에 있는 공간은 아무래도 천정 높이가 제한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천정 높이가 더 높아지게 되면 지붕을 뚫고 올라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최대한의 높이로 해서 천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기존에는 좀 낮았어요, 더. 그래서 저희가 타일 작업을 하면서 조금 더 올렸고, 아마 이전보다는 화장실이 좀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지붕을 뚫고 올라가야 되니까요. 이쪽 화장실에는 아까 보셨겠지만 후드 자바라가 나가는 구멍이 없었어요. 그 구멍이 없는 이유는 저희가 이쪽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이쪽에 주방 후드로 사용하시던 구멍이 있었어요. 근데 그 구멍을 좀 더 넓혀서 저희가 기존에 여기에 있던 이제 가스레인지가 이쪽으로 옮겨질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자바라를 이렇게 빼놨고요. 천장으로 해서 기존에 있던 구멍을 활용해서 나가게끔 했습니다. 구멍을 더 위로 하려고 했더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낮은 부분이라 이 위쪽으로 다 가스 배관들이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존에 있는 배관을 활용하되 조금 더 넓혀서 새로 구멍을 뚫지 않고 이렇게 화장실 배관도 배관은 다르게 한 구멍으로 나가게끔 이렇게 마감을 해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타일 작업 다 진행했고요. 여기 상부장이 붙을 거기 때문에 이제 위에는 타일이 없는 거고요. 이렇게 육백 각짜리 타일로 해서 한 구백 정도 높이의 하부장이 들어갔을 때 가로로 지나가는 매지가 위로 지나가게끔 이렇게 좀 계획을 해서, 그래도 이런 매지가 음식물을 만드는 곳에 가까이 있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멀리 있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타일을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제 콘센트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 어, 이렇게 지금 이제 목공 작업과 여기 천정도 기존에 여기 텍스였죠. 이것도 사진 한번 제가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목공 작업도 마무리됐고, 어, 타일 작업까지 마무리된 상태고요. 어, 아마 다음 영상은 이제 양변기랑 세면대, 뭐 도기들 설치 다 되고요. 아마 도배, 장판, 그리고 싱크대까지 이제 마무리된 다음에 한번 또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뭔가 전후 영상만 보여드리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저는 그래도 조금 더 세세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조금 처음에는 되게 많이 나눴었는데 아마 이전에 이제 의정부 단독주택 현장이 아마 십오 부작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아, 그 뭐 철거는 이렇게 했구나, 뭐 전기는 이렇게 했구나, 목공은 이렇게 했구나, 조금 더 그래도 세분화시켜서 보여드리고자 만들었었는데 아마 도움이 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어, 좀 지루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변화가 크게 보일 때마다 이제 영상을 찍는 쪽으로 아마 방향을 좀 바꾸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지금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댓글을 또 달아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앞으로 좀 더 도움이 되는 영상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